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세상보기 제이십 화 이영준 모이세 수사신부입니다. 네, 오늘은 와, 대단하죠. 벌써 이십 화가 되었습니다. 이십 화가 되었다는 거는 벌써 일 년의 절반 정도 했다는 거죠. 음, 십이월부터 시작했으니 오 개월을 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되게 감격스러운데요. 이십 화 특집으로, 아, 특집은 아니지. 자, 이십 화를 맞이해서 제가 어떤 사진을 준비했는지 많이 궁금하시죠? 네, 그러면 먼저 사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 제가 약속드린 대로 연마당에서 찍기로 했었는데요. 연마당은 못 갔고 그 수도원 옆에 있는 오늘은 안내실에서 또 <laughs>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네, 저희 수도에 그 정종훈 요한 수사님 계신데요. 그 수사님 원래 오늘 아침에 당번인데 그 일이 있다고 한 시간만 바꿔달라고 그래가지고 네, 여기 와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사진 보고 올게요. 가시죠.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지어진 한국순교복자성직수도회의 첫 번째 집이다. 한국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삼 년 그해 시월 삼십일에 창설된 본수도회 초창기 형제들이 삼 년을 땀 흘려 일해 첫 삶의 자리를 이곳 성북동에 잡았고, 형제들이 직접 손으로 벽돌을 구워 한 장씩 한 장씩 벽을 쌓아 올리며 수도원을 지었다. 한 장의 벽돌을 다른 형제에게 건네고 벽돌을 건네받은 형제는 그 벽돌을 제자리에 맞추어 놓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건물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을 것이다. 건물이 형태를 갖추고 그 웅장함을 드러내는 순간 형제들이 가졌던 벅참은 고스란히 수도회의 기초가 되어 지금도 흔들리지 않고 굳게 자리하고 있다. 바로 지금 복자사랑 피정의 집으로 사용되고 있는 수도원의 이야기이다. 처음에는 수도회 전체 본원으로 사용되었고 시간이 지나 본원을 새로 지어 나가면서 젊은 형제들의 양성소로 사용되다가 새로운 양성소가 지어지면서 복자사랑 피정의 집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신자들의 영적 성장을 도와주는 쉼의 장소로 그 활용도가 바뀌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마치 빠르게 필름이 돌아가 수많은 이들이 이곳 복자사랑 피정의 집을 들렀다 빠져나가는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많은 인연과 사연이 담겨있는 장소가 되었다.
많은 이들이 힘들고 지친 상태로 피정의 집을 찾았고 그 속엔 늦은 시간 혼자 남은 성당에 앉아있다가 눈물이 터져 한참 울고 나니 마음이 평화로워졌던 순간이 있었다. 함께 피정하는 이들과 식당에서 시끄럽게 떠들며 밥을 먹다 한 친구의 이야기에 모두가 박장대소하던 순간들, 형제들이 준비한 레크레이션 시간에 모두가 신나게 춤추고 게임하며 하나가 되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던 순간들과 늦은 밤 성당에 모여 촛불을 켜고 자신을 돌아보며 소리 죽여 흐느끼는 감동의 순간들이 이곳 복자사랑 피정의 집에서 이루어졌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예전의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없으나 이곳 피정의 집은 지금도 누군가 힘들고 지친 이들이 찾아와 위로와 평화를 얻고 돌아가도록 문을 열어두고 있다. 성당에서 지속적으로 성무일도를 바치는 형제들의 기도 소리로 신나게 뛰며 레크레이션을 해주기를 기다리는 마이크 꺼진 강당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재미나는 이야기를 나누기를 기다리는 식당의 식탁과 의자들도, 무엇보다 예쁘게 꾸며진 카페도 예전처럼 다른 이들에게 무엇인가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누군가의 어깨에 기대고 누군가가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되어주는 것, 우리 수도회가 전하는 형제의 아름다운 모습일 것이다. 형제로 다시 복자사랑 피정의 집이 많은 이들의 소통과 나눔의 장소가 되기를 희망하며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마음을 모아 기도를 봉헌해야겠다. 여자와 남자는 성당에서 만났다. 시골에서 갓 상경한 여자는 집에서 가까운 동네 성당에서 미사를 드렸고 시간이 지나면서 청년 활동을 조금씩 참여하기 시작했다. 내성적이고 서울이 낯설던 여자는 다시 청년회장이었던 남자의 초대를 거절할 수 없어질 때쯤 모임에 참여했다. 물론 자주 참석하지 않았다. 여자는 조용히 모임에 있다가 조용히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다였다. 친구도 없고 부모님도 멀리 떨어져 사는 여자에게는 혼자 하는 것이 다 어색했다. 하루는 모임이 끝나고 식당에 저녁을 먹으러 갔다. 열다섯 명쯤 되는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는 통에 집에 갈 타이밍을 놓쳤고 식사까지 함께 하게 되었다. 여러 테이블에 나누어 앉다 보니 여자는 남자의 옆자리에 앉게 되었다. 여자는 어색한 분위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하지 못했고 남자는 테이블에 앉은 다른 청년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를 주도했다.
여자는 자기와 전혀 다른 남자가 신기할 뿐이었다. 한눈에 봐도 리더십이 있어 보였고 남자의 한마디 한마디에 모든 청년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여자는 시끄러운 사람을 안 좋아하기도 했고 모임에 오라는 강요 아닌 강요를 당했기에 남자의 이야기를 흘려들었다. 말을 걸지 않기를 바라면서 조용히 밥 먹는 것에만 집중했다. 식사가 다 끝나고 모든 사람들이 나갈 때쯤 여자도 화장실에 들렸다 가방을 찾으러 테이블로 돌아갔다. 그런데 남자가 여자의 가방을 지키며 여자를 기다리고 있었다. 모두들 나가느라 바빴는데 말이다. 여자는 허겁지겁 감사의 인사를 하고 나오려는데 남자는 테이블에 흐트러져 있는 의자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여자도 함께 해야 할 것 같은 마음에 같이 정리를 했다. 정리하고 함께 나왔고 집에 돌아오며 여자는 남자 생각을 했다. 의자를 정리하는 손길이며 가방을 지키던 모습을 생각했다. 다정하고 좋은 사람이었구나 하고 생각했다. 좋은 청년의 이미지만을 가진 사람이고 그의 친절함에 어떤 의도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단정지어 다가가지도 다가오지도 못하게 하는 자신을 되돌아봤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익히 알고 있는 두려움이었으리라. 그 이후 여자는 남자를 보면 반갑게 인사했다. 매주 인사하며 안부를 묻게 되었고 조금씩 친해지기 시작했다. 마음을 잘 나눌 수 있는 좋은 친구가 되었다. 여자는 더 많은 친구를 알게 되었다. 홀로 있는 의자보다 넘어지는 아픔을 감수한 함께를 선택했다. 네, 사진 잘 보고 오셨어요? 오늘 사진은 누가 보더라도 아, 이런 사진일 것 같다 라는 사진이죠. 그 두 분이 보내주신 글도 아, 제가 생각했던 거 비슷하게 글을 써주셨어요. 저는 그 사진을 딱 찍을 땐 잘 몰랐는데 찍고 나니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는 사진이 뭐 이렇게 특별하거나 아니면은 막 예쁘게 찍거나 그러지 않아도 된다. 이게 첫 번째 생각이고요. 그 두 번째는 의자가 이렇게 기울었잖아요. 딱 그걸 보는 순간 아, 누군가에게 기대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약간 의자가 또 의인화 되더라고요. 이게 또 중-, 저는 또 여기서 한 번 더 나가가지고 어떤 게 보였냐면, 뭐 기대는 건 뭐 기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기대줄 수 있는 어깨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두 개, 그 두 의자 두 개가 역할이 서로 다르다라는 게 좀 보여지더라고요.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데 함께 있다. 그래서 제가 늘 추구하는 그 따로 또 같이 뭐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할은 다르죠. 하지만 다른 역할이 함께 있어요. 함께 있으니까 아, 너무 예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십 화 사진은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함께 있다. 누가 어떤 역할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기댈 수도 있고, 제가 여러분에게 기댈 수도 있고, 여러분이 좀 어깨가 될 수도 있고, 제가 여러분의 어깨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십 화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참 의미가 있는 사진이죠. 어, 이십 화니까 당연히 이벤트가 있어야겠죠? 이십 화의 기쁨의 메시지를 잘 달아주신 분 중에 무려 네 분을 추첨해서 아주 좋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당첨되신 분들은 아, 몇 화에 어떤 사진을 받고 싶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사진을 사진관에 출력해서 예쁜 액자에 꽂아 보내드리는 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음, 다섯 분, 네, 그거 다섯 분 하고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추첨을 통해서 뽑아드릴 네 분, 총 아홉 분을 선정해서 그 네 분에게는 에코백을, 그리고 다섯 분에게는 그 사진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 화에 만나야겠죠? 누군가 그랬습니다. 그 태양은 매일 아침에 뜨고 저녁에 지고 늘 똑같은데 사람이 그것을 보고 많은 의미를 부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이십일 화가 시작될 거고 이십이 화, 이십삼 화 이렇게 건너가겠죠? 하지만 거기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계속 꾸준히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올 수 있도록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저희 이십일 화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수도원 안내실에서 어, 진행하게 되었고요. 다음에는 정말로 연마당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